민족을 해야 되고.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어느새 시월의 마지막 주일이래요. 밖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많이 쌀쌀해졌지만 우리 친구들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같이 멋지게 하나님 예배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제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아름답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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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꿀꿀꿀 아기 돼지도 꽥꽥꽥 아기 오리도 멍멍멍 아기 강아지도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콩콩콩 엄마랑 나도 짝짝짝 아빠랑 나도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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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오시는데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기도로 불 밝히고 사랑으로 길 만들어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수님 어서 오세요. 예쁜 마음 모아서 하나님을 노래해요. 감사한 마음 담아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씩씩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을 자랑해요. 우리 몸을 기뻐하실 하나님께 드려요. 예쁜 마음 모아서 하나님을 노래해요. 감사한 마음 담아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산으로 들로 나가자. 비행기 타고 배를 타고 하늘로 바다로 나가자. 복음을 들고 사랑 가지고 어디든지 가보자. 온 세상에 말씀 전하는 우리들은 작은 선교사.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산으로 들로 나가자. 비행기 타고 배를 타고 하늘로 바다로 나가자. 복음을 들고 사랑 가지고 어디든지 가보자. 온 세상에 말씀 전하는 우리들은 작은 선교사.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낮에도 밤에도 지켜주시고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
친구들, 손바닥 성경책 다 가지고 왔어요? 우리 같이 손바닥 성경책 한번 찾아볼까요? 손바닥 성경책을 머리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어깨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배꼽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무릎 위에, 손바닥 성경책을 펼쳐볼까요? 짠! 전도사님이 오늘의 말씀 읽어줄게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창세기 십칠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지난주 이야기 기억나요? 우리 지난주에 누구 만났지요? 맞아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을 만났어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을 향해 다그닥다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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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그닥다그닥 낙타 타고 갔어요. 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곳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네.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우리 친구들도 아브라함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와 사라에게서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아브라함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나와 사라는 나이가 많아 할아버지, 할머니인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지? 갸우뚱갸우뚱 아브라함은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마음속 생각을 알았어요. 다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약속을 주리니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네, 네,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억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품었어요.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고 아브라함이 쿨쿨쿨쿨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어, 그런데 잠결에 저기 세 사람이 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벌떡 일어나 눈을 크게 뜨고 그 세 사람을 향해 달려갔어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은 엎드려 맞이했어요. 우리 집에서 쉬었다 가세요. 맛있는 음식을 준비할게요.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갔어요. 우리 집에 아주 귀한 손님이 왔어요. 맛있는 음식을 준비합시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맛있는 빵과 고기와 그리고 신선한 우유를 준비했어요. 아브라함은 맛있는 음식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대접했어요. 여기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냠냠냠냠 맛있게 먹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사라를 찾았어요. 사라는 어디에 있느냐? 사라는 천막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사라가 일 년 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들은 사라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가 아들을 낳는다고? 난 이렇게 나이 많은 할머니인데 내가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단 말이지? 갸우뚱 갸우뚱 사라는 마음속으로 후후후 웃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사라가 마음속으로 후후후 웃는 것을 아시고 말씀하셨어요. 사라가 왜 웃느냐? 사라야, 너는 일 년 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주셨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기억하고 마음에 품었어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이 태어났어요. 응애 응애 이삭이 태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놀라운 일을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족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거 알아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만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신대요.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에게도 언제나 함께 하신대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 약속을 주시고 아브라함과 사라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하고도 매일매일 함께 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이번 일주일 살아가면서 아브라함과 사라와 함께 하신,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품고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아름답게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고 또 그 약속을 이루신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아 삼 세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